이거는 여자 형사가 하는 대화인데 Bugs that broadcast can be easily detected. 이제 bug은 이제 벌레라는 뜻인데 원래는 이 bug에 도청장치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도청장치들인데 that broadcast. 이 broadcast는 방송하다라는 의미잖아요. 근데 이제 한글 자막에 실시간 도청장치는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런 의미를 이제 부여할 수 있는 어떤 뜻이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도저히 없어요. 그래서 이 도청장치가 왜 설치해가지고 상대방이 지금 막 말하고 있는 거, 내가 도청하고 싶은 그 사람이 막 말하는 걸 실시간으로 내 귀로 들을 수 있는 도청장치가 있고, 왜 설치를 하고 그냥 거기서 녹음돼가지고 내가 나중에 가져와서 들을 수 있는 도청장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실시간 도청장치는 그 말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bug that broadcast, 방송하고 있는 도청장치. 그래서 can be easily, 쉽게 detected, 감지되어지는. 그래서 쉽게.